Discovery's four computers now have primary control of critical vehicle functions.
3, 2, 1, 0, 0, and liftoff.
Liftoff of mission 41B, the first flight of the orbiter Discovery, and the shuttle has cleared the tower.
Nice to be in orbit.
W 독자 여러분들, 둘, 셋! 찾았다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네, W 화보 4월호와 디지털 콘텐츠 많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오, 이쁘네.
잘했지?
여기가 조금 더 일으키면 예쁠 것 같아요.
뽀용 뮤직 7시.
친구들, 7시예요. 좋은 꿈 꿨나요? 보글보글, 치카치카, 양치질하고 깨끗이 세수해볼까요?
뽀용 뮤직 12시.
친구들, 12시예요. 밥도 즐겁게 먹고 산책도 하면서 에너지를 충전해요. 그럼 오늘도 힘찬 하루 보내요.
뽀용 뮤직 5시.
친구들, 오후 5시예요. 즐거운 하루 보내고 있나요? 저랑 함께 보글보글 비눗방울 놀이는 어때요?
뽀용 뮤직 7시.
친구들, 저녁 7시예요. 우리 친구들은 저녁 맛있게 먹었나요? 이제 식사하는 친구들도 행복한 저녁 시간 되세요.
뽀용 Music.
친구들, 벌써 밤 9시네요. 오늘 하루도 아침부터 열심히 생활하다 보니 이제는 꾸벅꾸벅 잠이 오죠? 그럼 잘 자고 내일 또 만나요.
오프 때는 저는 사실 엄청 방전이에요.
아, 근데 진짜 보여드릴 게 없는데 제가.
Discovery's four computers now have primary control of critical vehicle functions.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